오유진 그녀는 마음을 사로잡는 목소리와 매력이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노래에 대한 열정으로 유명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삼 분에 참가하게 되었고, 이는 TV조선에서 방영되었습니다. 경연이 진행됨에 따라 오유진의 재능은 각각의 라운드에서 더욱 빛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에서 그녀는 승리의 기회를 잡아 첫 주의 공개 투표에서 상위로 올라가며 소망하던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십일 일 방송된 회차는 전국 시청률 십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여 목요일 최고 시청률 프로그램으로 지상파, 종합, 케이블, 위성 채널을 포함한 모든 프로그램을 앞질렀습니다. 오유진의 공연을 돋보이게 만든 것은 단지 기쁨과 생기 넘치는 연주뿐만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 세계에 달콤함을 불어넣는 그녀의 능력이었습니다. 승리 후 오유진은 자신의 생각과 감사를 관객들과 공유하였습니다. 그녀는 제목을 얻은 후에도 신규 도전의 압박으로 인해 불안한 모습을 보였으며 엠씨 김성주에게 자신의 무대가 미스트롯에 적합한지 챔피언이 되었다 하더라도 의문을 표현하였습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시청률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관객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인 장윤정 마스터조차도 그녀의 매력에 대한 감탄을 공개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장윤정은 오유진이 진정한 음악적 자아의 화신이라고까지 선언했습니다. 탁월한 음악적 재능과 매혹적인 외모로 오유진은 트로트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아이콘이 되었으며 관객들뿐 아니라 전문가들의 관심도를 끌었습니다. 미스트롯 삼 무대에 오르며 오유진은 예술적인 여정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승리 이후에도 겸손함과 정신적인 안녕을 유지하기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도전을 열망하는 자신의 열정을 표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취약성과 불안은 팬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관객들은 젊은 예술가가 짊어진 압력과 걱정을 이해하며 그녀가 우수한 가수뿐만 아니라 영혼과 감수성을 지닌 사람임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오유진과 관객 사이에 강한 연결을 형성시켜 그녀를 더욱 지지하고 애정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십오 세에 불과한 오유진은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관객과 심사위원과의 소통과 상호작용 능력에서도 자신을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경연의 위험과 도전을 용감하게 헤쳐나가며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미스트롯 삼에서의 여정이 계속되면서 오유진의 승리는 단지 그녀의 재능의 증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녀의 인내와 꿈을 이루기 위한 결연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각각의 공연에서 그녀는 관객들을 매료시켜 그녀의 다음 등장을 열망하게 했습니다.